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빅토익 적중특강의 이용재입니다. 자, 이천십팔 년 삼월 십일일 대비 아, 빅토익 적중특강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을 위해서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매번 그 시험이 한 달에 두 번씩 진행되다 보니까 그 변화, 트렌드를 정확하게 읽어내는 것이 사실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저희 시원스쿨 랩에서는 매월 시행되는 적, 정기고사를 정확하게 분석해서 나올 만한 문제들을 여러분들에게 제공해드리고 있다는 점을 꼭 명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적중 특강을 통해서 좋은 결과 얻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문제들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음, 일단 선택지만 봤을 때는요, 요 세 단어의 공통점, 그러니까 항상 이 문법 문제를 풀 때는요, 처음부터 정답을 탁 골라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게 어렵다면요, 선택지가 갖고 있는 공통 분모, 그러니까 공통점에 대해서 먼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개의 선택지 중에 무려 세 개의 단어가 전치사의 품사를 갖고 있고, 이 when이란 단어만 접속사의 품사를 일단 갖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무게가 약간 접, 전치사 쪽으로 조금 실리겠죠. 근데 관해서, 뭐 때문에, 이래로 여러 가지 의미를 누구 때문에 골라내야 될 것인가, 그 결정적인 단서가 숨어 있다는 겁니다. 누군지 모르겠습니다만 저 사람은 상을 받은 사람이에요. 상을 받을 때 항상 우리가 무슨 상이라는 이름이 붙지 않습니까? 공로상, 뭐 특별상, 그러니까 상을 받은 이유에 대해서 설명할 때 가장 좋은 전치사는 바로 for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을 받았는데 왜 받았어? 그녀가 기여했기 때문에 공로상을 받았다는 느낌으로 정답을 골라내셔야 되겠죠. 그래서 award 하면은 항상 for를 먼저 기억해 보시는 결합성을 오늘 한번 가져가 보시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이십 달러를 추가적으로 내기만 하면요, 당신은 이름이나 메시지, you like, 네가 좋아하는 메시지나 이름 등을 뭐뭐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아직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뒤쪽에 보니까요, watch예요. 손목시계를 watch라고 하죠. 손목시계의 뒷면에다가, 뒤쪽에다가 이름이라든지 메시지를 뭐 할 수 있습니다라는 얘기겠죠. 기존의 시계를 샀다가 돈을 내면은 거기다가 이름 같은 걸 새겨준다는 느낌이 참 좋은 느낌일 것 같습니다. 바로 아, 우리가 나무나 혹은 쇠 같은 것의 표면에다 뭔가를 새겨 넣다라고 할 때 쓰는 단어가 있으니 오늘의 주인공 engrave라는 단어입니다.
나머지 단어들 중에서 조금 헷갈릴 만한 선택지가 있었다면 install 이란 단어가 조금은 가능성이 요만큼은 있습니다만 설치하다란 단어죠. 설치할 때는 대부분 install the software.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같은 건 설치 개념이 제일 좋습니다만 이름을 설치하다. 어 저기 시계 뒷면에다가 이름 좀 설치해 주세요. 어색하죠? 표면에 해당되는 느낌일 때는 engrave를 꼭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progress란 단어는요, 그냥 진척되다, 진행되다 정도의 느낌이에요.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어, 이 문제에서는요, 컴마가 없는 상황에서 the sales figures, 뭐 영업 수치, 판매 수치라고 하는 주어가 나왔고요. 전치사구를 지워보고 빈칸 뒤쪽에도 동사가 없다는 것이 이미 확인됐다면 이 자리에 동사가 들어갈 것은 확실하구나. 그러니까 먼저 아셔야 됩니다. 동사 자리구나. 동사가 아닌 단어들을 하나씩 지워보면은 과거 동사 에이번이 쉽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께서 빈칸에 뭐가 들어갈지 모르는 상태에서 선택지를 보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컴마가 없다면 첫 단어는 주어고 반드시 동사가 들어갈 자리가 있을 텐데 동사가 없네. 그럼 동사 자리지. 이걸 먼저 찾고 나서 동사의 형태를 선택지에서 골라내는 방식이 순차적으로 일어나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는 해석 없이 골라낼 수 있었다는 거죠. 다음 문제. 반대로 생각해 볼게요. 이 문제는 또 컴마가 없는데 동사가 이미 있어요. 동사가 있으면 선택지에 동사가 답이 될 수 없다는 얘기겠죠. 동사, 동사, 동사. 그러니까 동사 아닌 건 비번밖에 없네요. 그러니까 같은 맥락으로 풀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선택지의 분석을 잘하는 것이 정답을 잘 고르기 위한 정말 중요한 베이스예요. 이 단어들 중에서 요렇게 두 단어는 우리가 그냥 대명사라고 부르는 단어이고요. what과 which란 단어는 앞에 관계대명사라고 부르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대명사와 관계대명사의 가장 큰 차이점, 이 관계라는 말이 들어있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의 차이점은 무엇이냐면 관계란 단어가 여러분 접속사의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계대명사 사용됐다는 얘기는 한 문장 안에 연결된 두 개의 절이 있다는 얘기고 그렇다면 동사가 두 개가 보여야 돼요. 근데 반대로 관계대명사가 이 문장에 사용되지 않았다면 동사는 하나밖에 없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문장에서 동사 하나, 동사 둘, 동사가 두 개 있다는 것은 관계대명사가 사용되었다는 간접적인 증거입니다. 그러면 일단 대명사를 지워주시고 what과 which 중에 하나를 골라내셔야 되는 것인데 what과 which의 차이점은 바로 선행사의 유무예요. 선행사가 있으면 which고 선행사가 없다면 what이 돼야 되는데 앞에 여덟 개의 스포츠 venue, venue 장소인 겁니다. 스포츠 경기가 일어나는 장소를 얘기하는 거죠. 여덟 개고 여덟 개 중 다섯 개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럼 대, 지금 봐도 이 단어를 받았다는 거죠. 앞에 있는 명사를 받았다는 얘기는 선행사가 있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러면 정답은 which 쪽으로 가야 되겠네요. 조금 더 구체적인 설명을 드린다면요.
앞에 수량과 of가 붙으면요, 답은 whom 아니면 which 둘 중에 하나밖에 안 됩니다. 미리 알고 계시면 되게 좋아요. 선행사가 사람이면 수량 of whom, 사람이 아니면 수량 of which. 미리 두 가지 정도를 마련해 두시고 선택지 중에 whom이 없다? 그럼 바로 which 골라낼 수 있는 거 미리 연습해 보시면 도움이 되겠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서로 다른 형용사들의 의미를 구별하는데 토익에서는 단어들의 사전적인 의미를 묻는 경우는 많이 없습니다. 빈칸 뒤쪽에 to 부정사와 평소에 누가 친한가, 이거를 묻겠다는 의도가 더 강한 문제였습니다. 바로 eager라는 형용사는요, to부정사와 결합이 정말 좋은 형용사입니다. 그러니까 십중 팔구는 저 단어 뒤에 to부정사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뭐뭐 하기를 열렬히 염원하고 바란다는 뜻이에요. 근데 나머지 단어들은 to부정사와 결합성이 없는 단어들인 겁니다. 그래서 이 회사 대표는 극도로 염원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프로그램을 도입하거나 소개하기를 염원하고 있다는 거겠죠. 오늘부터 eager란 단어를 열렬한, 열렬한, 염원하는 이렇게 외우지 마시고 eager to부정사 이렇게 결합성으로 기억해 보시는 게 도움이 되겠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음, 다 전치사들이에요. 근데 이 오늘 주인공을 먼저 정답을 공개하고 후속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 단어를 뭐 자격 이렇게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 뭐뭐로서 뭐 이렇게 많이 알고 계시는데 저 단어가 전치사의 기능을 갖고 알고 계시는 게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as가 갖고 있는 기능은 동격을 나타낸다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as 뒤에 명사가 온다는 얘기는 뒤에 나오는 명사와 동격 처리될 때 앞에 붙는 전치사, 이렇게 기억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러면 Chief Financial Officer, 딱 하나의 직책이죠. 최고 재무 대표라는 뜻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씨이오라고 하죠. 그 대표이사라고 하잖아요. Chief Executive Officer. 근데 이 finance 부분에서 최고 담당자가 씨에프오라고 합니다. 직책이고 그 사람이 바로 미스 어, 베르노라는 사람이 동격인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겠죠. 그럴 때 쓰는 전치사가 as구나. as는 로서가 아니라 동격. 이것을 찾아내면 정답으로 가능한 단어. 이렇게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음, 다 문제가 길면 길수록 많은 분들께서 해석을 통해서 정답을 골라내려고 하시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단서가 누굴까? 이걸 항상 꼭 염두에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asked, 동사 ask입니다. 이 단어는요, 어법이 정말 중요한 단어인데요. 우리말로 이제 요청하다는 뜻인데 뒤쪽에 누구에게라고 하는 somebody가 올 때도 있고 안 올 때도 있습니다. 그건 선택적인 거예요. optional 하다는 얘기인 겁니다. 그런데 뒤에는 웬만하면 고정된 어법들이 나오고 있는데 명사에 대해서 요구할 때는 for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고요. 동사에 대한 요청을 할 때는 to부정사를 어, 얘기할 때가 있고 절에 대해서 요청할 때는 that절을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눈에 보일 만한 단어는 somebody가 왔다면 for, to, that 이 셋 중에 하나가 눈에 보일 것은 ask부터 사실 미리 예측하지 않으시면 골라내기 어렵다는 거겠죠. 자, 앞 단어만 볼까요? for, to, that 중에 하나 걸려냈다는 느낌 알고 계십니까? 답은 에이번이겠죠. ask에서 그 느낌을 잡지 못했다면 이 문제는 풀기 어려운 문제가 될 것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어, 서로 다른 선택지가, 그러니까 서로 다른 의미가 다른 선택지들 구성되어 있죠. 교수님이에요. Professor, 교수님인 겁니다. 근데 어떤 교수인지는 모르겠는데 skilled 한다는 얘기는 뭔가 숙련되거나 기술이 좋다는 얘기인 거겠죠. 그 분야를 우리가 잡아낼 텐데 뒤에 보니까 infectious disease, 우리말로 전염병이라고 하죠. 전염병을 뭐뭐 하는데 아주 유능한 교수님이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 전염병이라고 하는 질병을 그 담당하는 최고의 권위자라는 얘기인데 질병은 뭐의 대상일까요? 치료의 대상이겠죠. treatment가 정답이 되고요. 리뉴얼은 갱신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기간이 만료되면 다시 한번 그 서비스를 받겠다고 하는 갱신의 느낌이 있고요. allocation은 할당, 배정이라는 뜻인 겁니다. 어, 김대리 저기 어, 오늘부터 인사부서에서 일하도록 해. 어떤 장소나 직책 등을 배정할 때 쓰는 단어 할당. involvement라는 단어는 사실 어, 관여하고 있다, 어디에 연루되어 있다 이럴 때 쓰는 단어입니다. 사실 뉴스에서 저 단어가 쓰이면은 어, 어떤 특정 단체에서 그 일하고 있을 때, 관여되어 있을 때 상황에 정말 많이 쓰는 단어가 되겠죠. 자, 오늘의 정답 여러분들에게 좀 익숙치 않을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일단 문맥을 보도록 해볼게요. 그러니까 장식을 다시 한번 해서 재장단, 그러니까 재단장한 회의실은 아직 신선한 페인트 냄새가 난다는 얘기는 뭐냐면 페인트 냄새가 아직 싹 다 가시지 않았기 때문에 세일즈팀, 영업팀에서는 회의를 이번 주에 아하로 할 것입니다라는 얘기했죠. 여러분, 그 환경 호르몬인가요? 이런 것들이 나오거나 새집 증후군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페인트 냄새가 아직도 난다는 얘기는 좋지 않다는 얘기인 겁니다. 문제점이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기존에 잡았던 회의실에서 더 이상 회의를 진행할 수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 다른 데서 해야 된다는 얘기죠. 오늘 그 다른 데라고 하는 단어를 나타낼 때 쓰는 단어가 바로 elsewhere 이 단어인 겁니다. 이 단어는 언제 쓰는 거냐면요. 내가 원래 하기로 했던 장소가 뭔가 문제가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여기 말고 다른 데. 근데 그 다른 데는 어딘지 정해지진 않은 느낌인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오늘 김가네라고 하는 음식점을 가기로 했어요. 갔어. 김가네 갔어요. 근데 김가네가 문을 닫은 겁니다. 그러면 the store was closed. 아, 오늘 문 닫았네. So we had to go elsewhere. 야, 오늘 문 닫아서 우리 다른 데 갈 수밖에 없었어. 근데 어딘지 몰라. 김가네는 아닌 다른 데였던 거죠.
특정 장소가 나오고 거기 아닌 다른데 이런 느낌을 나타낼 때 쓰는 단어가 바로 elsewhere라는 단어라는 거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문제. Similar. 비동사 뒤쪽에 형용사는 이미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형용사 앞에 빈칸이었다면 형용사의 수식어구가 오는 게 맞는 거겠죠. 부사 slightly 쉽게 정답을 고를 수 있었겠고요. 다음 문제는요. 어, 의미를 구별할 수 있는 동사를 찾아내셔야 되는 건데 이 하지스라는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사람은요, moving consultant를 고용했다는 거죠. Moving consultant라는 것은 이사와 관련된 것을 총괄하는 업체를 아, moving consultant라고 하는 거겠죠. 근데 이 회사를 채용했다는 얘기는 그 회사와 계약을 맺었다는 얘기죠. 그럼 그 사람한테 우리가 전적으로 뭐 합니까? 이사에 관련된 거는 그 사람한테 맡기는 거죠. 그럼 그 사람이 이 회사의 이전과 관련된 모든 단계들을 다 뭐 해야 될까요? 책임지고 관리하고 감독하는 모든 업무를 다 해야 되는 거겠죠. 그러한 느낌을 갖고 있는 단어가 바로 누구냐면 oversee. 그러니까 위에서 내려다 본다는 얘기는 관리 감독하다는 뜻인 겁니다. Prefer는 선호하는 거고 demand는 요구하다. 그 다음에 alert 하면요, 주의를 주거나 혹은 경계를 발령하다는 뜻인 겁니다. 그래서 어떤 업체가 나오면 모든 단계를 책임지고 감독한다는 그 맥락을 동사 oversee와 함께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동사 overlook 이라는 단어는 listening에서 많이 나오죠. The building overlooks the river. 그러니까 좀 위에 있는 장소에서 아래쪽에 있는 공간의 어떤 상태를 나타낼 때 overlook 이라는 단어를 또 listening에서는 많이 사용되고 있다는 것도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선택지에 other나 another 이런 단어 들어가는 것을 우리가 부정대명사 문제라고 하는데요. 대명사 문제이기 때문에 누구와의 관계, 누구를 대신 받았는가를 먼저 확인해 보지 않으시면 정답을 골라내기 어렵습니다. 일단 어떤 매니저든지 간에 회사의 신용카드를 misplace, 원래 있던 자리가 다른 데로 놨다는 얘기는 잊어버렸다는 얘기겠죠. 아, 회사 신용카드를 잊어버렸으면은 회계 담당 매니저께서는 그 카드를 취소하가, 그러니까 말소를 시키고 다른 거를 보내준다는 얘기죠. 저기요, 저 카드 잊어버렸는데요. 아, 일단 그거 정지시키고요. 다른 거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일단 카드예요. 단수인 거죠. 단수 명사를 대신 받을 때 쓸 수 없는 단어가 one another예요. 이 단어는 우리말로 서로 서로라고 하죠. 이 단어가 나오려면요, 복수 명사를 받을 때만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we love one another. 우리 서로 사랑해요.
그러니까 두 명 이상이 됐을 때 그 대상을 받을 때 쓸 수 있는 단어인 겁니다. 그러면은 단수 명사를 받을 때 이 부정관사 an이 들어가 있는 D번은 정말 좋은 단어입니다. 근데 A번은 왜 될 수 없느냐? other란 단어는 여러분 품사가 대명사가 아니라 형용사입니다. 이 단어가 정답이 되려면 뒤에 다른 명사가 반드시 있어야지만 정답이 되고요. other one, 우리말로는 그럴듯하죠. 다른 것, other one, 다른 것, 잊어버렸으니 다른 것, 괜찮죠. 근데 저 단어는 other one이라고만 쓰진 않습니다. 항상 뭐 the other one, 앞에 다른 관사나 그 밖에 다른 특징이 있을 때 사용 가능한 거지 그냥 단독적으로 other one 이렇게는 절대 사용되지 않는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another란 단어는 그럼 어떻게 정리하는 게 좋을까요? 앞에 있는 명사가 단수 명사야. 그거를, 그거를 대신 받았을 때 쓸 수 있는 단어라는 것이죠. 근데 딱히 정해진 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물건을 샀는데 고장이 난 겁니다. 저기요, 이거 샀는데 이거 다른 걸로 바꿔주세요. 나한테 다른 거 보내주세요. Please send me another. 하나를 가르치고 그 대상이 누군지 모르는 불특정한 대상일 때, 그죠? 네, 쓸 수 있는 단어가 될 것입니다. 자, 복수일 때 정답, 형용사니까 명사가 와야 정답, other one은 the other one, 이런 식으로만 정답이 된다. 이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문제. 빈칸 앞에 an이 있습니다. 부정관사죠. 부정관사가 요구하는 건 단수 가산 명사입니다. 선택지 중에 명사 형태는 B번의 enlargement밖에 없습니다. enlargement란 단어는요, 말 그대로 크기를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어, 화, 사진을 확대한다는 느낌이 가장 좋겠죠. 어, 그 밖에 또 다른 가능성이 있다면요, understanding knowledge, 그러니까 지식이나 이해를 넓힌다라고 할 때도 enlargement라는 단어를 쓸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병원에 가서, 그죠? 네. 좀 이렇게, 그죠? 나 뭐 좀 크게 하고 싶어요. 네. 그럴 때도 저 단어를 의학적으로도 사용되는 경우도 많이 있으니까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아, 이 문제에서는요, please ensure that, that 이하를 확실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뭐뭐 해주시기 바랍니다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that이 접속사인 건 알고 계시죠? 접속사의 뒤쪽의 문장 구조는 주어와 동사가 연달아 등장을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All printed materials가 주어라면 그 다음에 들어갈 단어는 동사 자리가 되는 거겠죠. 동사가 아닌 것들을 하나씩 지어본다면 답은 A번이, A번밖에 없습니다. 참고로 이 문제가요, 그 이 that이 요렇게 눈에 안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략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럼 이 문제가 되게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ensure 하면 항상 that이 들어있다는 것은 미리 알고 계셔야 이런 문제를 좀 쉽게 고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adhere to 하면요, 우리말로 이제 고수하다, 반드시 지키다, 뭐 이런 뜻인 겁니다. 그래서 회사의 branding standard, 어떤 기준이라는 것을 어기지 말고 반드시 지킨다라는 의미로 해석하는 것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앞서서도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음, 전치사 문제는요, 기능을 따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표현법의 일부로서 그 표현법을 알면 바로 골라낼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표현법의 일부로 이 문제를 골라내셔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Further notice, 추후 통보가 있을 때까지라고 해서 관용적인 어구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Until further notice, 추후 통보가 있을 때까지 모든 직원 여러분들께서는 사내 워크샵에 참석하셔야 됩니다. 정답 되겠죠? Until further notice. 기억해 주시기 바라요. 대명사 문제는 대명사 문제가 떠오른다면 사실 뭐 어떤 대상을 받았는지를 따지는 지시 대상의 파악 문제도 있습니다만 지금처럼 삼 인칭이면서 복수의 형태의 공통점을 부여했다면 이때는 바로 격 문제로 넘어갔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문제에서 주어는 department까지가 주어고요. 동사까지 나왔고 이 to라는 단어가 prepare to 하면 to는 부정사고요. to 부정사하면 이 survey가 사실 동사로 쓰였다는 겁니다. 근데 그런 걸 다 몰랐어요. 다 몰랐다고 치자고요. 근데 users가 명사인 건 알고 계시죠? 명사 앞에는 항상 소유격이 붙는 거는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앞에 있는 걸 단어를 통해서 혼란, 혼란을 겪지 마시고 명사가 보였다면 항상 소유격, 그 다음에 동사가 보였다면 앞에는 주격, 이런 식으로 어떤 대상을 갖고 격의 위치를 쉽게 파악하는 방법을 조금 더 연구해 보시는 게 좋겠죠. 참고적으로 survey라는 단어는요, 설문조사라는 명사도 있습니다만 아, 설문조사를 하다라고 하는 동사도 있다는 거. 정답으로 해서 명사 앞에 사용되는 소유격이 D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아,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하실 만한 문제인데요. 보겠습니다. Large staff이에요. 그러니까 직원의 수가 적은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것은 that 이하를 의미합니다. 회사 내에서 one will never have to perform. 사람들은 never have to 하면요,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인 거죠. 업무를 수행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빈칸 이하에 보니까 their job description. 그들의 업무, 그러니까 description은 업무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놓은 상황을 얘기하는 건데 그냥 요 단어 자체를 그들의 업무, 어허의 일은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직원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세분화되기 마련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업무, 이 업무, 이 업무 다 담당자가 있어. 그러니까 내 일이 아니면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인 겁니다. 나의 일 권한 밖에 있다. 내가 담당하지 않는 일이다라고 할 때는 outside. 사실 우리가 그 공무원 사회나 이 관료제의 어떤 기관들에 대해서 소비자나 서비스를 받는 저희 입장에서는 사실 그 분통을 터뜨릴 때가 많죠. 아, 저기요. 이것 때문에 문제가 왔는데, 아, 그건 제 소관 아닙니다.
절로 전화 주세요. 거기 갔더니 아, 이건 제 일 아닙니다. 그런 경우 되게 많이 겪어보셨잖아요. 그럴 때 정말 쓰기 좋은 단어입니다. outside가 들어간다면, 그러니까 be outside 명사면요. 명사 바깥의 일, 내 소관 아닐 때 쓰는 말인 겁니다. 반대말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럼 내 소관이다. 그럴 때는 within이란 전치사를 쓸 수 있다는 것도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결정적인 단어는 이제 a large step이 중요한 단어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전통적인 문제가 또 나왔습니다. every와 all과 each가 만나면 다 똑같은 말이에요. 모두라는 말을 가지고 가, 그 나타내고 싶은 것인데 every와 each가 둘 다 단수 가산명사 앞에만 사용될 수 있다면 all은 복수명사 앞에 사용될 수 있다. 이 수적인 차이점을 갖고 항상 정답을 골라내셔야 됩니다. 뒤에 나온 단어가 s가 붙었다면 정답은 all. Almost는 여러분 부사예요. 이 단어 자체가 명사 앞에 쓸 수는 없는 거고요. 이 단어가 정답이 되려면 almost, all 이렇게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직접적으로 명사와 결합하지는 않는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라겠고요. 다음 문제. 앞에 다 이 부정의 느낌을 갖고 있는 접두사들이 붙어 있는 것 같이 보이시죠? 그러면 이제 문맥상, 문맥상 어떤 느낌이 들어갈지 한번 해석을 통해서 구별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환불이 제공될 것입니다. 전자제품에 대해서 환불이 제공될 건데 그 제품이 반납이 된다면 삼십 일 이내에 반납이 되고 어떤 상태일 때만 환불이 제공됩 가능하다는 얘기인가요? 환불을 받으려면요, 제품이 원래 상태를 유지해야 되는 거죠. 원래 상태라는 단어를 가장 잘 말하는 게 unopened. 홈쇼핑에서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개봉 후 환불 불가 뭐 이런 얘기 많이 보신 적 있죠. 그러니까 개봉하지 않은 상태라면 환불이 가능하다는 거. 오늘 정답은 A번이에요. 근데 B번에 unoriginal. 이건 뭐냐면 원래 상태가 아닌 것이니까 모방의 뜻도 있고요. 원조가 아니다라는 느낌이에요. 원제, 원조가 아니면 여러분 환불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inapplicable 하면 사용할 수 없다는 뜻이겠고요. intend는 무엇을 할 의향이 있다, 의도가 있다는 뜻이니까 부정의 느낌은 전혀 없네요. 그래서 unopened, 개봉하기 전이다, 개봉되지 않은 상태다. 그러면 자주 등장하는 어울리는 어휘가 refund라는 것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토익에서는요, 환불과 교환에 관련된 맥락이 정말 잘 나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refund만 기억하지 마시고 refund, 음, unopened, within thirty days 이런 기간적인 제한이 있다는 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한꺼번에 여러 가지 어휘를 포괄적으로 외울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삼월 십일 일 적중 특강도 여러분과 함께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지금 갖고 계신 점수보다 이 적중 특강을 통해서 훨씬 더 좋은 점수를 얻길 바라겠고요. 저희도 항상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